수업을 끝나고 나왔는데 회원님이 너무 재밌었어요. 와, 왜 이거 저 이제 한 거예요? 라고 하면 저 진짜 온몸에 닭살이. 안녕하세요. 저는 에블바레 조여름 원장입니다. 지금 6개의 에블바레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바레 운동 대표입니다. 바레는 발레, 필라테스, 요가가 접목된 운동이고요. 발레 발을 잡고 서서 바른 자세로 하는 운동이에요. 우아하기보다 절도 있다? 그리고 좀 더 늘려준다는 느낌보다 늘리고 채운다의 느낌의 운동이고, 절도 있는 동작들이 많으니까 멋있다? 멋있는 운동이다. 비트가 되게 빨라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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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비트에 맞춰서 움직이다 보니까 좀 더 신난다? 참한 분위기보다 더 에너제틱하다. 제가 만든 에블바레는 다른 바레 브랜드보다 좀 더 신나고 에너제틱하다. 저의 목표는 모두가 기분 좋은 에너지를 에블바레에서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담겨있는 게 에블바레라서 바레로 하나로 모여서 다 같이 행복해하는 일, 기분 좋은 일을 선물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게 CEO가 하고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무조건 기분 좋은 에너지요. 에블바레 들어오는 순간부터 저는 좋아야 되고, 나갔을 때는 그 기분보다 더 최상의 기분을 가지고 나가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철학이거든요. 그래서 들어왔을 때는 아, 괜히 왔어 여도 나갔을 때는 아, 오기 잘했다 여야 돼요. 에블바레의 철학은 바레? 아니고 바레 했는데 행복했다. 오늘 나 잘했다. 기분 좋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게 우리의 철학인 것 같아요. 가끔은 이제 신입 강사들 교육할 때 운동만 열심히 하는 강사님들이 있어요. 내가 준비한 50분을 위해서 수업만 하는 강사들이 있는데, 수업만 하는 강사는 에블바레랑 맞지 않아. 너가 준비한 50분 수업은 너의 일이지 고객이 느끼진 않아. 근데 너의 수업을, 너가 잘 준비한 수업을 고객이 맛있다, 맛있게 먹어주면 더 기분 좋은 일 아니야? 그럼 우리 너가 준비한 것들을 잘 표현해보자 라는 게 팀 에블바레 문화고, 제가 원하는 것도 그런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 강사, 팀 에블바레 강사 저 포함하는 일이 음악 select하는 거, 그리고 음악 크게 트는 볼륨 세팅하는 거, 고객 이름 외우는 거, 고객님 손톱, 발톱, 머리 스타일 바뀐 거 체크하는 거, 고객님 나갈 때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누구누구님 안녕히 가세요, 오늘도 너무 잘하셨어요 라고 말해드리는 거, 플러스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인스타그램 아이디 외워서 태그해드리는 거. 저는 그래서 회원님 성함 보면 옆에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떠올라요.
아, 진짜요?
네.
근데 그거 비밀인데 지금 나가도 돼요? <laughs> 약간 비결 같아.
편집해 주실게요. 다 보고 있어요. 제가 안 보는 것 같아도 매 지점의 오버한도 다 보고 있고, 매 지점에 잘 보이시던 분들이 갑자기 안 보이시면은 제가 그 지점의 매니저한테 물어봐요. 제가 그렇게 물어보니까 저희 매니저님들도 그런 걸 살펴요. 원장님이 물어볼 거 아니까.
다칠 위험이 없는 운동이 바레라서 제가 바레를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고, 중량은 작은데 고반복 동작들이 되게 많아요. 멈춰서 작게 작게 움직이는 동작들이 많고, 우리가 꼭 무게를 들어야지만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내 다리가 세상에서 제일 무겁고 내 팔이 지금은 가볍지만 이걸로 계속 드는 것도 진짜 무겁게 느껴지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내 팔이 이렇게 무거웠다고? 내 다리가 무거웠다고? 나한테 조금 더 나를 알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저는 안 해본 분들이라고 하면은 꼭 경험해 보시는 거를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바레 운동이 엉덩이에 정말 그냥 타겟이에요. 집중 타겟. 그래서 저희 키워드가 엉톡스, 엉푸팅. 그러니까 엉덩이를 정말 타겟으로 하는 그 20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가 고민이다 하시면은 저는 무조건 바레만한 운동은 없더라. 창업 순간에 대해서 난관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모든 사람들을 다 이끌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세상에 당연한 건 없듯이 당연하진 않았던 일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다 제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너 분명히 사람 때문에 힘들 거야 라고 했는데 나는 안 그래. 저는 아닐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도 갑자기 잘 지내던 직원들이 우르르 나가고, 그리고 갑자기 막 제가 하지도 않았던 일들에 대해서 욕을 하고 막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아, 내가 하지도 않은 것들에 대해서 욕을 먹을 수도 있구나. 근데 그때는 저는 부정하고 싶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는 그렇게 맞지 않는 것들을 일이라고 생각하고 다 끌고 가고 싶었는데 제가 내려놓을 줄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놔줄 줄 몰랐었어요. 근데 저는 그걸 모르고 내가 가져가야 되는 것들이라고 생각했는데 놔보니까 놔지더라고요. 아, 놀 줄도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사람 때문에 힘들면서 교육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감사한 건 저한테 상처 줬던 그런 일들이 지금 제가 교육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줬고 더 탄탄하게 에블바레를 운영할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어차피 그것도 저의 일이라고 생각해요. 일어난 일들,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일이 아니라 일어나려고 일어난 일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안 좋은 일도 어차피 일어나는 일이고 좋았던 일도 어쨌든 일어난 일이고 다 그냥 하루에 정해진 것들이 오늘 벌어진 건데 누군가를 탓하고 싶지도 않아. 그냥 이게 나의 일이었던 거라서 내가 해결해야 되는 일이 미션이었던 거죠. 그래서 뭐 웅크렸다라고 생각도 하지만 내 일이었구나 생각도 해요. 생각해보면 있을 일들 잘 만들어줬다. 고맙다.
일할 때 짜릿한 거는 사실 수업 끝나고, 오늘도 이제 제가 옥수점에서 수업을 끝나고 나왔는데 회원님이 너무 재밌었어요. 와, 왜 이거 저 이제 한 거예요? 라고 하면 저 진짜 온몸에 닭살이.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에블바레 너무 행복해요. 저 에블바레로 하루가 바뀌었어요. 저 인생이 바뀌었어요. 선생님 저 원래 운동 안 했던 거 알죠? 저 진짜 에블바레 아니면 안 돼요. 이런 모든 순간들이 저한테는 진짜 매일 소름 돋는 순간이거든요. 모든 에블바레로 인해서 변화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매일 짜릿한데, 최근에 또 서울숲에서 큰 무대에서 수업을 했는데 그때 날씨가 거의 32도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제가 한 끼도 못 먹고 그 무더위에 수업을 해서 그 앞을 보는데 해가 너무 세고 땀을 너무 그냥 빼니까 휘청거려서 너무 어지러워서 잠깐 무릎을 이렇게 대고 아이패드로 음악을 고르면서 잠깐 이렇게 어지러웠던 순간이 있거든요. 근데 잠깐 눈을 떴는데 뭔가 빰 하면서 그 앞에 모든 사람들이 저만 보고 저를 따라하고 있는 그 순간이 엄청 짜릿했다, 뜨거웠다, 이 순간이 그냥 제 머릿속에 딱 캡처돼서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행복하지만 그 많은 사람들을 에블바레로 전파시키고 그거를 눈앞에서 볼 때 다 같이 바레는 하면 에블바레 외쳐주시는 그 순간 하나하나가 제가 느끼는 워커스 하이인 것 같아요.